안녕하세요 여러분, 에일린입니다. 오늘은 불면증에 도움이 되는 스트레칭을 가져왔습니다. 불면증의 가장 큰 원인은 우리 마음에 있는 스트레스이기 때문에 스트레칭 후에 꼭 짧게라도 명상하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먼저 수카사나로 편하게 앉습니다. 척추를 길게 늘려주어 편안한 호흡이 가능한 상태를 만들어줍니다. 어깨와 목 앞뒤로 돌리면서 긴장도 풀어주시고요. 호흡하실 때는 가능하시면 들숨, 날숨 모두 코로 해주세요. 불편하신 분들은 들숨은 코로, 날숨은 입으로 하셔도 좋습니다. 자, 심호흡 세 번 하겠습니다. 숨 크게 들이마시고 후 내쉽니다. 숨을 들이마실 때 허리 끝까지 공기를 채운다고 상상하면서 마시고 후 내쉴 때는 내 몸 안에 있는 모든 부정적인 공기가 나간다고 상상하면서 내쉽니다. 마지막 숨 크게 한 번 더 들이마시고 후 내쉽니다. 자, 양쪽 정강이를 포개어 앉습니다. 완전히 일자가 되게 포개는 게 힘드신 분들은 위에 있는 발이 조금 몸쪽으로 와도 괜찮습니다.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상체에 내려갑니다. 팔꿈치로 양 무릎 눌러볼게요. 양쪽 엉덩이 바닥으로 꾹 누르면서 가능하신 분들은 팔꿈치 바닥까지 내려볼게요. 숨 들이마시고 내쉽니다. 한 번 더 들이마시고 내쉽니다. 등 동그랗게 말면서 일어나 주시고 반대쪽 하겠습니다. 다시 정강이 포개어 앉아주시고 숨 들이마시며 척추 쭉 내쉬면서 상체 내려갑니다. 더 가능하신 분들은 팔꿈치 바닥에, 골반이 뻣뻣하신 분들은 이 자세가 굉장히 아프실 거예요. 아픔에만 집중하지 마시고 오늘 나를 위해 이런 시간을 가진다는 그 자체에 행복함을 느끼면서 호흡해 봅니다. 숨 들이마시고 내쉽니다. 마지막 들이마시고 내쉽니다. 몸을 동그랗게 일으켜 주세요. 다리 쫙 펴주시고요. 발끝은 천장으로. 숨 들이마시며 척추 쭉 내쉬며 상체가 내려갑니다. 다리 유연성 부족하시면 무릎 굽혀주시고 가슴이 허벅지에 닿게 등은 계속 평평하게 펴주세요. 내쉬면서 더 내려가 봅니다. 머리는 툭 떨어뜨려 주시고 어깨 긴장도 풀어주세요. 숨 들이마시고 내쉽니다. 한 번 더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올라오세요. 이번엔 tabletop pose, cat and cow. 숨을 들이마시며 허리 속 가슴 쫙 펴주시고 내쉬면서 등을 동그랗게 한 번 더 숨 들이마시고 후 내쉽니다. 마지막 숨 들이마시고 후 내쉽니다. 다시 테이블 자세에서 손 멀리 짚고 가슴을 바닥 쪽으로 쭉 내려볼게요. 턱을 바닥에 대셔도 좋고 이마를 바닥에 대셔도 좋습니다. 내쉬면서 겨드랑이를 더 바닥으로 꾹 눌러볼게요. 들이마시고 내쉽니다. 한 번 더 들이마시고 내쉽니다. 몸을 일으켜 차일드 포즈로 잠시 쉬어줍니다. 엉덩이 발꿈치 쪽으로 꾹 눌러보세요. 자, 이제 자리에 편안하게 누워볼게요. 한쪽 무릎 접고 반대쪽으로 쭉 당겨 트위스트 해줍니다. 바닥에 있는 어깨는 뜨지 않게 바닥으로 꾹 눌러주시고요. 숨 들이마시고 내쉽니다. 한 번 더 들이마시고 내쉽니다. 정면으로 돌아오시고 반대쪽 무릎 잡고 쭉 내려볼게요. 역시 어깨는 바닥으로 꾹 눌러볼게요. 숨 들이마시고 내쉽니다. 한 번 더 숨 들이마시고 내쉽니다. 정면으로 돌아올게요. 자, 이번엔 양다리를 하늘 위로 쭉 뻗어봅니다. 손끝으로 발끝을 잡아 스트레칭 해볼게요.
무릎을 굽혔다 폈다 하시면서 뒤쪽 햄스트링 스트레칭 해보시고요. 이번엔 손으로 발 옆쪽을 잡고 무릎을 바닥 쪽으로 꾹 눌러 해피 베이비 자세 해볼게요. 옆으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등도 풀어주시고요. 고관절 뻣뻣하신 분들은 바닥 쪽으로 무릎을 더 누르면서 골반도 스트레칭 해봅니다. 이제 다리를 천장 쪽으로 펴주시고 하루 종일 발끝 쪽으로 뭉쳐 있었던 안 좋은 기운들을 다 털어버린다고 생각하면서 탈탈탈 털어주세요. 손도 올려서 같이 탈탈탈 털어줍니다. 자, 손발 바닥으로 툭 떨어뜨리고 발바닥 서로 모은 뒤 무릎을 바닥으로 쭉 내려줄게요. 몸 어디에도 힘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. 편안한 상태를 유지할게요. 숨 들이마시고 내쉽니다. 한 번 더 들이마시고 내쉽니다. 마지막 들이마시고 내쉽니다. 자, 이제 다리를 펴고 편안하게 누운 상태 그대로 잠시 눈을 감고 호흡에 집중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. 여러분이 힘들게 운동하시고 난 후에 꼭 휴식을 해야 하는 것처럼 바쁘고 스트레스 많은 일상을 보낸 여러분들의 마음도 휴식이 꼭 필요합니다. 잠을 자는 시간에도 뇌는 휴식하지 않습니다. 그러니 꼭 따로 시간을 내셔서 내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시간을 가져주세요. 자, 그럼 눈을 감고 온몸을 편안하게 모두 힘을 풀어줍니다. 숨을 들이마시고 내쉴 때 내 다리, 내 등, 내 어깨, 내 얼굴의 모든 긴장이 풀립니다. 다시 숨을 들이마실 때 나는 긍정의 기운으로 가득 채워집니다. 그리고 다시 숨을 내쉴 때 내 몸에 있는 모든 부정적인 기운이 공기를 통해 빠져나가는 것을 관찰합니다.
그리고 오늘 하루 수고한 본인에게 마음속으로 말해주세요. 오늘 너무 수고했어. 너는 편안하게 쉴 자격이 있어. 오늘 힘들었지? 이제 편안하게 쉬고 내일 일어나서 또 내일을 열심히 살아가자. 자, 다시 몸에 긴장된 곳이 없는지 확인하시고 숨을 마실 때 긍정의 기운이 내 세포 하나하나에 전해지는 것을 상상해 봅니다. 내 세포는 찬란하고 아름다운 빛으로 가득 채워집니다. 숨을 깊이 내쉴 때 오늘의 근심, 걱정, 스트레스, 모든 부정적인 기운은 몸 밖으로 날아갑니다. 이 장면을 상상하면서 잠시 일 분만 호흡에 집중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. 의식을 지금 여기로 가져옵니다. 그대로 잠이 드셔도 좋고 누운 채로 호흡에 더 집중해 보셔도 좋습니다. 여러분 모두는 찬란하고 빛나는 사람들입니다. 안녕히 주무세요, 여러분. 나마스테.